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콜라겐 연구만 십사 년을 계속해오고 있는 정희철 박사입니다. 자, 앞에서 콜라겐의 중요한 핵심은 바로 에센셜 유닛인 요 콜라겐 tripeptide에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이것이 포인트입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콜라겐은 피부에만 효과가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럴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피부 이외에 여러 가지 다양한 어, 효능들이 여러 과학자들에 의해서 연구가 되고 있고요. 어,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법적으로는 뭐 피부 기능에 대해서만 현재 콜라겐들이 허가를 받고 있는데, 이러한 연구 결과들이 계속 나오고 있기 때문에 점차적으로 우리 피부 기능 이외의 기능에 대해서도 식약처에서 인정받는 그런 제품들이 나올 것으로 생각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현재 전 세계에서 이렇게 연구들이 많이 되고 있는 콜라겐의 그 피부 이외의 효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볼까요? 이제 그 일본에서 실험한 내용입니다. 이게 코끼리죠. 무려 육 톤, 칠 톤 정도 되는 코끼리입니다. 굉장히 노쇠한 코끼리시고요. 그래서 관절염을 오랫동안 앓아가지고 이 코끼리는 동물원에서 좀 약간 퇴출 위기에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코끼리에다가 콜라겐 tripeptide가 함유된 콜라겐을 섭취시켰더니 어, 이게 관절염이 나았다 이거죠. 그래서 관절염 개선이 돼서 이 코끼리가 다시 이렇게 동물원에서 움직일 수 있게 되었다 하는 이제 그 일화가 있고요. 그래서 이런 데이터를 가지고 일본에서는 이미 이제 관절염 관련해서 이제 제품들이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우리 관절 건강에 관련해서는 사실은 저희도 실험을 직접 한 바가 있습니다. 그래서 각종 동물 실험과 그 다음에 세포 실험을 통해서 아, 이 연골 내에 있는 콜라겐이 있다고 말씀드렸죠. 이 연골에 있는 콜라겐이 이 콜라겐 tripeptide가 함유된 콜라겐을 어, 섭취시켰더니 연골 내의 콜라겐이 증가하더라는 걸 확인했고요. 이를 토대로 저희가 인체 적용 시험을 했더니 관절염의 증상들이 있죠. 통증이라든지 뻑뻑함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개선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자, 다음으로 기대할 수 있는 그 건강 효과는 그 모발 쪽입니다. 앞에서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우리 모낭에, 그 다음 두피의 주성분이 또 콜라겐이 되겠죠. 그래서 콜라겐이 부족하게 되면 두피, 그 다음에 모낭이 이렇게 그 노화되면서 머리카락이 빠지기 쉽게 되거나 하는 경향을 보이게 됩니다. 그래서 여기 그 장표에 있는 그래프를 보시면 이 그래프는 다른 이제 과학자가 실험을 한 결과가 되겠는데요. 저희 글라이신, 프롤린, 하이드록시프롤린 전문적으로 얘기하면 그렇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요거라는 거죠. 요걸 가지고 실험을 했더니 모발 쪽에 있는 두피 혈관 내피 세포를 증식을 촉진해서 그 다음에 이제 모세혈관의 망을 발달을 촉진함으로써 모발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다, 기대할 수 있다라는 결과도 이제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뼈, 뼈에 대해서도 효과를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장표에 보시면 이제 그 뼈를 부러뜨린 다음에 이 콜라겐 펩타이드를 섭취를 시켰더니 뼈가 잘 붙더라 하는 결과도 얻게 되었다는 거고요. 또 인대가 손상된 부분에 콜라겐 펩타이드를 섭취시켰더니 인대가 튼튼해지고 또 장력이 세졌더라 하는 이제 결과들도 어, 일부 나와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또 혈관 건강입니다. 굉장히 중요하죠. 나이가 들면 혈관 건강을 굉장히 조심을 하셔야 되는데, 여러분들 잘 아시는 동맥경화, 아, 이런 것들이 이제 혈관의 탄력이 떨어져 가지고도 벌어지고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콜라겐을 섭취하게 되면 좀 요거는 좀 많이 섭취를 하긴 해야 되지만 혈관에 있는 탄력도가 높아지고 동맥경화에 의해서 동맥이 이렇게, 이렇게 딱딱해지는 현상을 억제하고, 그 다음에 이제 플라그라고 그러죠. 잇몸의 치석처럼 동맥에도 이렇게 동맥경화증이 생기면 이렇게 끼게 됩니다. 그래서 혈관벽이 이제 얇아지게 되는 거죠. 그런 것들 이제 그 좀 감소하는 이런 효과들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상 콜라겐이 피부 건강 이외에 다른 효과를 우리 몸에서 효과를 기대할 수 있는 그 기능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아, 이렇듯 콜라겐은 피부뿐이 아니라 온몸의 건강을 위해서도 반드시 섭취하는 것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이 점을 꼭 기억하셔서 건강생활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